지방에서 살다가 서울의 직장에 이사와서 월세를 한 달에 육십만 원씩 내고 사는 직장인이 있습니다. 월세 너무 아깝죠? 오늘 월세 줄이는 꿀팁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공공임대주택 구하기입니다. 월세 구할 때 그냥 부동산 가서 원룸 하나 알아보고 이러지 마시고, 서울은 에스에이치공사, 전국적으로는 엘에이치공사가 있습니다. 여기서 매입임대, 전세임대, 행복주택, 안심주택 이런 것들 알아봐서 신청해 보시면은 훨씬 반 정도의 월세로 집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여긴 소득과 자산 기준이 있어서 누구나 할 수는 없지만 이거 먼저 청약해 보시고 활용해 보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청년 전용 보증부 월세 대출도 있습니다. 이런 것도 알아보시고요. 이런 공공임대주택의 특징이 전세 사기 위험도 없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집이 넓은데 혼자 살지 마시고요, 룸메이트를 구하는 겁니다. 월세와 관리비 다 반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룸메이트를 구할 때는요, 친한 친구랑 하면 안 됩니다. 생활 습관이 비슷한 친구랑 해야 됩니다. 왜냐면 나는 깔끔하게 사는데 어, 친구는 좀 지저분하게 산다. 그러면 사이 안 좋아지거든요. 세 번째 방법은 역세권에서 한두 정거장 더 들어간 곳으로 이사를 가는 겁니다. 조금만 더 먼 곳으로 가도 십 분만 시간 더 들이면 월세 한 삼십만 원 정도 줄일 수도 있습니다. 한 달에 삼십만 원 줄여서 십 년 동안 미국 주식펀드에 투자해서 연평균 팔 퍼센트 수익이 나면 원금 삼천육백만 원이 오천이백만 원 됩니다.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연락처와 이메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